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는 어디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왕이신 주님 앞에 이 새벽에도 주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 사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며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케 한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바른 길을 가르친다. 우리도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무엘과 같은 영적, 영적 지도자가 되자, 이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케 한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바른 길을 가르친다. 우리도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무엘과 같은 영적 지도자가 되자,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에 나오는 구약의 가장 어두운 시절 중에 한 시절이 어, 사사기 시절입니다. 사사기 시절에 이 백성들은 민족끼리 전쟁하여서 한 지파를 거의 멸절하다시피 이러한 전쟁을 일으켰고, 그리고 레위인이 첩을 두고 그 첩이 죽으니까 그 첩을 토막 내어서 이렇게 자기 모든 지파에 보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안에 보면 참 어두운 시절을 많이 보냈습니다. 그래 성경은 이 사사기를 어떻게 끝내냐 하면 마지막 절에 이렇게 끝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서 이스라엘의 최고 마지막 사사기 전체를 평가하는 것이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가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래서 가장 어두운 시대를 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왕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하나님의 왕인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그 어두운 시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어두운 시대를 끝냈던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나오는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사사기 시대의 그 암흑과 같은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가져오는데 그 말씀이 오늘 말씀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람과 이렇게 아람인 전쟁이 들어오니까 우리에게 왕이 있어야 되겠다. 하나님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육신의 왕을 요구합니다. 그때 하나님께 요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싫어하고 사무엘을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원하니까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주셨습니다. 누굴 세웠냐면 사울 왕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 말씀에는 너희가 왕을 구한 것이 악한 일이었다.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왕을 허락하셨지만은 그들의 일이 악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보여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레와 비를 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우레와 비를 맞으면서 두려움에 떨면서 사무엘에게 요청합니다. 뭘 요청하냐면 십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고 나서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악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그 어, 죄에 대한 벌로 우레와 비를 바라니까 그제사 우리가 왕을 범하는 악을 지었습니다. 우리를 구하여 주소서. 그래서 사무엘에게 기도해 주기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 기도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너희가 이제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을 진실이 섬겨라. 나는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는 죄를, 기도를 멈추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래서 영적 지도자인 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죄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게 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가정에 우리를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셨고 또 우리를 보내신 그곳에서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무엘 같은 영적 지도자로 우리 가정을 섬길 때 그 사사기 시대의 암흑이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어느 곳에서나 이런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할 때 그곳에 암흑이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릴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시집 왔는데 그 가정에 아무도 믿지 않았는데 그 믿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한 명 한 명 한 명 전도하면서 그 가정을 믿음으로 이렇게 세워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게 사무엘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를 보낸 그 가정에서 복음을 전하여서 어둠을 물러내고 빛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가정을 세우는 것, 우리에게 세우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내신 직장이나 어디서나 우리가 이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할 때 새로운 시대가 그곳에 열리는 줄 믿습니다. 제가 아는 우리 산청 출신 중에서 주대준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고 어렵게 살았는데 이분이 소원이 청와대에 들어가는 거였습니다. 십 년을 기도해서 이분이 청와대 전산 부파트에 들어갔는데 그때 어, 그 노태우 대통령 때 들어갔는데 이분이 믿음이 있으니까 청와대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하면 기독 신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말하는 거예요. 이 청와대에서 오래 근무하려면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그냥 맡은 일 열심히 해야지. 이곳에 와서 허튼 일 하면 잘리기 쉽다. 그런데 이분은 믿음이 있으니까 그 청와대에서 이 대통령을 모시면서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믿음의 사람들을 모아서 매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어, 목사님을 초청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 기독 신우회를 청와대에서 이뤄갔는데 하나님께서 이분을 어, 함께하여 주셔서 이분이 경호차장으로 끝까지 이렇게 섬기셨는데 이분이 섬긴 정부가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정부까지 이분이 섬기신 거예요. 보통 정부가 바뀌면 뭐 실장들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갈 때 하나님께서 이분과 함께하여 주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무 믿음의 사람들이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할 때 그 청와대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사무엘과 같이 믿음의 그 어둠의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우리 성도님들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을 믿음으로 변화시키고 또 우리가 가는 직장과 우리를 보내신 그곳에서 사무엘과 같이 어둠을 몰아내고 빛으로 백성들을 이끌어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또 오늘 하나 여기에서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왕을 인정하는 겁니다. 요즘 뭐 많은 사람들이 고객이 왕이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시대는 왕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곳에 오신 분들도 그 왕 앞에 놓았는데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앞에 날마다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하시고 어, 왕이신 예수님, 내가 어떻게 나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왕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를 통하여서 어둠이 물러나고 또 새로운 빛의 시대가 열릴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오셨을 때 우리의 왕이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의 왕이신 주님, 우리 가정을 빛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왕이신 주님, 우리 교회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또 이 민족이 왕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멘토 목사님과 제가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 교회와 하나 되어서 영혼 구원하고 제자 삼는 사역을 힘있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두운 사사 시대를 사무엘 선지자가 새로운 시대로 변화시키는 것을 봅니다. 우리를 영적 지도자로 채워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직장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왕이신 주님 앞에 우리가 함께 나아갑니다. 왕이신 주님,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이 대한민국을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왕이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 충만하심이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도 인정하며 그 앞에 나아가서 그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이 민족 위에, 열방의 선교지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